아이쓰리로 가성비로 맞춘 컴퓨터인데, 이분은 그 싱크대 그거 설계 있잖아요. 그거 쓰리디 모델링. 그 도면이 얼마 안 크죠, 싱크대는. 그것도 하고 이제 주식도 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가성비로 맞춰달라고 해서 좀 쿨하게 주문하셨어요. 유튜브 분 치고는. 어, 파워는 성리전자 오백 와트 싱글 레일 이걸로 하고, 보드는 비사육공 엠인가? 이게 쌉니다. 이게 비사육공 중에서 거의 제일 싸요. 에이치 사백십보다 만원 비싼가? 그렇습니다. 기가바이트 거. 이거 육 페이지예요, 전원. 아이쓰리는 요거 써도 제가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터보 부스트 켜도 아이쓰리는 사 코어니까. 그리고 타워쿨러 요거는 제가 서비스 하나 드렸어요. 깜빡해서 저기 타워쿨러 금액을 말 안 했는데 또 돈 달라고 하기 좀 그렇잖아요. 이미 얼마입니다라고 말해서 받았는데, 그래서 저기 예전에 친구 컴퓨터 제, 저번에 세팅했던 거 한 이 년 전인가, 거기서 걔가 이제 라이젠으로 바꾸면서 그, 그 당시 달았던 아이세븐에 달았던 평균 백이십 짜리 쿨러 쿨러마스터 거 요거 요걸로 꼈습니다. 이거 사용 별로 안 했어요. 예, 그 친구가 아이세븐을 했다가 아이세븐 이천육백으로 업그레이드 했다가 얼마 안 지나서 이제 라이젠으로 갈아탔기 때문에. 케이스는 커넬이죠. 예, 커넬. 근데 요거는 다행히 전면에 팬 세 개가 소음이 아예 없어요. 소음이 아예 없습니다. 예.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십, 일육오공, 일육오공 슈퍼로 했습니다. 어, 일육오공이랑 일육육공이랑 성능 차이 되게 많이 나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일육오공이 나왔을 때 그 일육육공 두고 일육오공 사는 흑우 업체 막 이런 글도 올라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육오공으로 하기에는 좀 그래, 그런, 그렇고, 일육육공 하기에도 좀 낭비 같고, 그래서 일육오공 슈퍼, 일육오공 슈퍼가 일육오공보다 한 삼만 원인가 이만 원 비싸죠. 요 아이누비아께 어, 기가바이트 거보다 조금 더 비싸지만, 몇천 원 더 비싸지만, 이건 팬이 두 개예요. 기가바이트 일육오공 슈퍼는 팬이 한 개예요. 제일 싼 거. 이걸로 했습니다. 어, 거의 최선의 선택이라고 봅니다. 이게 램은 당연히 십육 기가고 좀 램값 싸니까. 일육오공까지 할 필요 있었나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일공오공은 지금 단종이죠. 일공오공 티아이가, 일공오공 티아이가 십칠만 오천 원, 어, 십팔만 원, 뭐 십칠만 이천 원, 저렴한 브랜드. 그런데 십팔만 원 주고 일육오, 일공오공 티아이 하느니 좀 더해서 일육오공 하는 게 낫죠. 일공오공 티아이랑 일육오공이랑 그 한 삼십 퍼센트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요렇게, 예, 세팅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에스에스디는 삼성 오백 기가 엠투를 달았는데, 어, 일 테라 외장하드를 쓰고 싶대요. 그래서 외장하드를 추천을 해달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용하는 그 아이코다에 이제 아이코다가 카드로 결제하면 그나마 싸요. 아이코다가 당연히 그 저기 아이디 그걸 로그인 하면 좀 싸집니다. 딜러 할인돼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이제 외장하드를 따로 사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 많은데, 외장하드가 별거 아닙니다. 그냥 이 점 오 인치 노트북용 하드나, 여기 있네요. 이 점 오 인치 노트북용 하드나 에스에스디를 유에스비 사타 투 케이블이라는 곳에 꼽으면 외장하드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케이스가 있는 거죠. 그냥 여기 보면 이런 거죠. 그냥 이런 겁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 점 오 인치짜리 아무거나 꼽으면 외장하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장하드를 사지 않고, 요거 칠천 원인가 밖에 안 합니다. 예전에는 이만 원까지 했었는데 요즘 이게 많이 팔려서 그런지 이제 가격이 확 떨어졌어요. 이게 만 원도 안 합니다. 예전에 만 팔천 원에 팔 때 이거 가성비라고 막 이 모델 말고 다른 거 막 제가 블로그에 소개도 했었는데, 여튼 외장하드 따로 사지 말고 저거 사시면 이 점 오 인치 뭐든지 낄 수 있죠. 그런데 요거보다 또 좀 더 괜찮은 게 이제 엠 투를 외장하드로 쓸 수가 있어요. 요게 엠 투, 그 엠 투형 외장하드 케이스죠. 여기에다가 엠 투 에스에스디 꼽으면 외장하드 엠 투, 엠 투가, 엠 투가 되는 겁니다. 이분이 일 테라짜리 외장하드를 쓰고 싶대요. 그러니까 어떤 뭐 자료 같은 거 외장하드에 이제 넣, 넣어놓고 왔다 갔다 이제 이동하면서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거보다 이게, 이거 손가락 길이는 손가락만 하고 얇긴 이렇게 얇아요. 이게 백 배 낫죠. 그런데 제가 일 테라짜리 에스에스디를 보니까 일반형 사타 에스에스디도 바이오스타게 제일 싼데 십이만 얼마입니다. 일 테라는 일반형 에스에스디가 속도 오백짜리. 그런데 어, 십사만 원인데 이백팔십 마이크론 크루셜 피원 요거 속도가 요게 천칠백인가? 이천에서 천칠백. 요게 이만 원밖에 더 안 비싸더라고요. 이거 사는 게 낫죠. 일반형 에스에스디 사느니. 어, 이만 원도 주고 이거 사는 게 낫지. 엠 투. 요거. 요거 사서 저기 여기에다가 끼워서 여기에다 끼워서 사용하면 되죠. 일 테라는 엠 투가 어떻게 보면 더 싼, 더 싸다고 볼 수 있죠. 속도를 생각한다면. 원래 이제 엠 투가 되게 비쌌는데 갑자기 이렇게 싸졌더라고요. 그래서 일 테라 사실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형 에스에스디 사지 마시고 엠 투 사시기 바랍니다. 가격 차이 별로 안 납니다. 인터페이스 유에스비 삼 점 일인데, 아, 이거 설명하면 길어. 유에스비 삼 점 영이 나오면서 이 유에스비 삼 점 일, 삼 점 이, 뭐 젠 원, 젠 투 이게 되게 표기가 복잡해졌는데, 어, 이거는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어, 이 유에스비 삼 점 일, 그냥 유에스비 삼 점 일이라고 표현할게요. 유에스비 삼 점 영, 아니 삼 점 영이라고 표현하겠다. 유에스비 삼 점 영은, 음, 이제 속도 이제 지원하는 대역폭이 되게 높잖아요. 높은데 그게 그냥 제가 이제 지피라고 하는 책을 보고 이제 설명을 합니다. 아, 이거 설명하면 아, 머리 아픈데. 아, 그러니까 음, 여기 보면 이제 시게이트 파이어구타라고 제가 쿠다라고 제가 예를, 예를 들었잖아요. 요 시게이트 파이어구타, 요게 엠투입니다. 속도 삼천오백짜리 엠 투 외장하드예요. 그러니까 지금 달려있는 엠투도 속도가 삼천오백이고 연결된 외장하드도 엠투형 에스에스디 속도 삼천오백짜리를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삼 점 이, 삼 점 일이나 삼 점 이에 꼽아야지만 어, 몇십 기가짜리가 몇 초 만에 가는 거예요. 몇십 기가나 몇 기가짜리가 몇 초 만에 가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삼 점 이 젠 투 똑같은 거예요. 이게 표기가 되게 복잡해졌어요. 삼 점 일 젠 투, 이게 유에스비 삼 점 일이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투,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그러니까 이게 처음 보면 이게 뭔 개소리 하나가 됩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이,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 곱하기 투, 이게 환장하는 거지. 속도가, 어, 삼 점 영은 오 기가바이트, 삼 점 일은 십 기가바이트, 삼 점 이는 이십 기가바이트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더 이제 이해하기 쉽게 하면 육백, 천이백, 이천오백 이렇게 되는데, 그냥, 어, 간단합니다. 이건 아, 따로 설명을 해야 돼. 이건 너무 길어. 그냥, 어, 사실 때 앞에 삼 점 일이든지 삼 점 이든지는 의미가 없어요. 뒤에 젠 투, 젠 투냐 젠 원이냐를 보고 사셔야 됩니다. 젠 원이면은 속도가 오백 메가, 오백 메가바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젠 투는 천 메가바이트, 그리고 천이백오십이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천 메가로 할게요. 그리고 젠 투 곱하기 투는 이천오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튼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외장하드는 제가 장바구니에 담아서 이제 이걸 결제해가지고 이제 이분이 제가 장바구니에 넣어 넣어놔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카드든 뭐 현금이든 자신이 이제 제가 장바구니에 넣어두니까 뭐 받는 주소 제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받는 주소 자기 주소로 한 다음에 받으면 됩니다. 요걸 샀는데 요게 제가 보니까 이게 어 C타입이고 한쪽은, 한쪽은 유에스비, 한쪽은 C타입, 그리고 양쪽 다 C타입인 거 케이블 두 개를 지, 그 준다고 상세 정보에는 나와 있는데, 유에스비 한쪽은 유에스비 한쪽은 C타입이 안 들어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어 케이스에 C타입 포트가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이만 원짜리 케이스에 C타입 포트가 있을 리가 없죠. C타입이 있는 케이스가 지금 어떻게 되나 모르겠어요. 한 육 개월 전만 해도 십만 원짜리는 사야 있었습니다. 아닌가? 뭐 있, 있겠죠. 근데 거의 십만 원 돈 돼야지만 이 C타입이 있었어요. 방금 어떤 분이 이제 컴퓨터 찾으러 와서 컴퓨터 찾아가지고 어디까지 설명했는지 까먹었어.
뭐 얘기했지? 삼 점 일, 삼 점 이 얘기해가지고, 아, 여튼 이 케이스에는 삼, 그 C타입이 없습니다. C타입 있는 보드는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한쪽은 유에스비, 한쪽은 C타입 그 케이블을 사가지고 연결을 해야죠. 요거는 엠 투 삼천오백짜리 삼성 구팔이 꼈기 때문에 이분이 산 그 뭐야 마이크론 크루셜 피원 속도 이천짜리 그거를 꼽으면, 아, 여기 삼천오백으로 읽어서 이천으로 쓰잖아요. 겁나 빠르죠. 겁나 빠르지. 그게 오백짜리라면 느리지만 그것도 이천, 이것도 삼천오백이잖아. 겁나 빨리 이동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여튼 그렇게 해서 싱크대, 싱크대 설계하는 분이 주식도 한다. 아, 요즘 공매도 금지돼가지고 주식에서 돈 벌기 쉽지. 여튼 이거 이렇게 해서 보내는 걸로. 아, 그리고 항상 저는 여기 보면 이분이 지금 하드를 안 달잖아요. 그래도 하드를 달 수 있게 이렇게 전원선이랑 사타선도 같이 이 두 개 같이 이렇게 놓습니다. 같이 같이 놓고 여기에 이 나사도 같이 놓습니다. 여기 하드 딱 달 때 쓰라고. 에스에스디도 마찬가지고. 이 그래픽카드를 고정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단단한 박스가 밑에 이게 쿵 떨어뜨리면 이게 덜컹거려서 빠져요. 툭. 그러니까 밑으로 이게 쳐지면 안 돼요. 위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밑에다 큰 박스 놓고 여기 틈은 요런 발포지로 돼서 이렇게 했고, 위쪽은 인텔 정프쿨러 이거 넣어주고. 근데 이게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지금 이게 고정인데, 이게 고정지지대인데, 그러니까 이걸 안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지금 신문지를 껴놓은 겁니다. 요거는 지금 여기에 걸려서 이렇게 움직여도 막 구두구두 막 해서 한다고 해도 여기 탁 걸리죠, 이렇게. 그러니까 앞으로 빠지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여기 앞으로 툭 빠지면 안 되니까, 앞으로 툭 빠지면 이게 다시 위로 툭 올라가죠. 그러니까 요거는 신문지로 해서 이게 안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위에 이렇게 하는 거죠. 보기에는 좀 쓰레기 같지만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지금은 요걸로 해서 좀 신문지로 하지만 발포지로 봉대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이런 경우는 이렇게 하는 게 낫죠. 어, 에어캡보다 신문지가 낫습니다. 신문지는 어떤 형태든지 구겨가지고 틈으로, 이런 데 틈으로 다 들어가잖아요. 근데 에어캡은 잘 안 들어가요. 이게 좀 복잡하다, 너무 번거롭다 이렇게 싶으면 이제 그래픽카드가 이게 빠지려면 이렇게 위로 당겨져야 되잖아요. 위로 위로 올라와야 되잖아요. 이게 빠지, 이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픽카드 슬롯에 피씨아이 슬롯에 꽉 꼽혀 있어서 위로 안 올라오면 되잖아요. 힘이 작용하는 방향이 위로 올라오지만 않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발포지를 동그랗게 두께 맞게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는 유리 케이스만 가능해요. 측면이 여기에 대고 위에서 유리로 누르면은 이게 누르잖아요, 압력이. 그래서 그래픽카드가 더 안 빠집니다. 이렇게 측면이 유리일 때는 이걸 약간 누르면서 이제 압력을 그래픽카드가 이제 안 빠지게 하고, 여기는 상관없죠. 여기는 비어 있어도 됩니다. 여기는 뭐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있으면 위아래로 왔다 갔다 끝에만 딱 고정하면 되죠. 위아래로 못 움직이게 하는 건 여기는 아무 상관없는 겁니다. 그리고 컴퓨터는 떨어지면 이게 모서리로 떨어져요. 이 모서리로. 이, 이렇게 정확하게 찌개서 탁 착지 안 하잖아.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떨어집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모서리를 보강해야 돼요. 모서리 에어캡 이렇게 두껍게 보강을 해야 됩니다. 박스 겉에, 박스 겉에 이런 식으로. 그런데 그것만으로 부족합니다. 안에 있는 스티로폼은 거의 무용지물이라 보면 돼요. 같이 깨져요. 그래서 요 발포지 얇은 거, 요거를 아래쪽에 바닥에 대요. 요거는 뭐냐면, 어, 여기서, 여기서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박스 뭐가 푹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보강이 되는 겁니다. 박스 딱 단단한 거 접어서. 그 안쪽에다가 요거, 요거, 요렇게 발포지. 메인보드에 들어있는 발포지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으면 됩니다. 손으로 찢으면 찢어요. 그리고 측면이 유리니까 메인보드 박스 있잖아요. 이걸 펴서 여기에 딱 걸리게, 여기에, 여기에 걸리고, 여기도 걸리게 해서 측면 유리를 좀 보호해야 돼요. 뭐가 뚫고 들어오지 않게. 요렇게만 해놔도 측면은 안 깨집니다. 측면은. 그리고 박스 위쪽으로 보면 틈이 좀 남잖아요. 스티로폼보다 박스가 좀 더 높잖아요. 그렇게 발포지를, 에어캡 따위 말고 발포지, 이렇게 쿠션 있는 발포지를 여기에 끼워서 반 접어서 기역자로 끼워 넣습니다. 모서리에 기역자로. 그런 다음에 딱 덮으면, 그리고 이거 위에 다시 또 덮으면 예, 단단하게 포장되겠죠.